구호 외치겠습니다. 부자감세, 노동자, 농민, 서민을 벼랑 끝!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다음 발언 듣겠습니다. 노동, 노정섭 제천단양 공공의료 강화대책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제천단양 공공의료 강화대책위원회 노정섭입니다. 오밤중에 대통령이 기습적인 불법 비상계엄 선포, 선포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들은 위대했습니다. 소총으로 완전 무장한 계엄군을 온몸으로 막아내며 여섯 시간 만에 비상계엄을 멈추게 하였습니다. 이번 비상계엄 선포는 분명히 대한민국 국민을 상대로 대통령이 도발한 것입니다. 우리는 도발의 그 끝이 무엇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비상계엄이 이렇게 끝날 줄 예상했다. 내가 마음만 먹었으면 국회의사당 하나 장악 못하겠느냐. 국민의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했다. 이렇게 횡설수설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윤석열의 본모습, 본모습입니다. 법과 원칙을 앵무새처럼 지껄이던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는 헌법도 법률도 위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내란죄로 긴급 체포하여 구속해야 합니다. 윤석열 퇴진, 제천단양 시국회의는 윤석열을 퇴진시킬 때까지 강력한 투쟁으로 맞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호 하나 더 외치겠습니다. 반민생, 반민중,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투쟁!
네, 투쟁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권영호 제천 민주시민사회단체 협의회 공동대표와 안성민 제천환경운동연합 운영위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윤석열 반헌법적 비상계엄 규탄, 민주주의 사수와 국민주권 실현을 위한 저항운동을 선포한다. 윤석열이 지난 삼 일 심야 긴급 담화를 통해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민주운동 이후 사십사 년 만에 비상계엄을 선포했다. 반헌법적이고 위법적인 비상계엄 선포에 온 국민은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다. 국민들은 민의 정당인 국회에 계엄군들이 진입하여 하며 선배 노동자 민중의 피와 눈물로 쌓아올린 이 땅의 민주주의가 짓밟히는 참혹한 광경을 실시간으로 목격했다.
종북 세력 척결과 자유헌정 질서 유지가 계엄 선포의 이유였지만 윤석열을 제외한 모든 국민들은 이 비상계엄의 의미를 알고 있다. 윤석열은 벼랑 끝까지 몰린 자기의 정치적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 계엄이라는 비이성적이고 반민주적인 방, 방법을 선택했다. 계엄은 박정희와 전두환 군사독재 정권이 권력의 연장을 위해 민주주의와 인권을 파괴하기 위해 선택했던 수단이다. 우리 사회가 형식적으로나마 민주주, 민주적인 체제를 이루어낸 이후 사십사 년간 이루어지지 않았던 조치다. 결국 윤석열은 자기 권력의 위기 앞에서 계엄이라는 비상서, 비상식적이고 반민주적인 조치를 통해 자신의 무능과 독재를 자인한 꼴이다. 국민은 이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국민을 기만하고 민주주의를 훼손한 정권이야말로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 국민을 탄압하고 민주주의를 유린한 정권을 용서하지 않, 않았다. 계엄 선포는 결과적으로 윤석열 정권 스스로 권력의 종식을 선언한 셈이다.
이제 민중의 시간이다. 우리는 반헌법적이며 위법한 비상계엄을 선포한 윤석열을 끝장내고 윤석열이 거부한 노동자들의 노조, 노조법 이, 삼조와 농민들의 양곡법을 비롯한 민중들의 요구를 들고 거리로 나설 것이다. 윤석열 정부가 추진한 반민중적 정책을 윤석열과 함께 끝장내고 민주주의 사수와 불평등 체제 전환을 향해 전면적 저항운동을 시작할 것이다. 모든 주권자의 분노가 하늘에 닿기 전에 내란죄에 준하는 망동으로 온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고 민주주의 시계를 까마득하게 후퇴시킨 윤석열은 당장 물러나야 한다. 또한 반헌법적 비상계엄에 동조하여 군대를 출동시킨 국방부 관련자와 사태를 막지 못한 내각은 준엄한 책임을 지고 총사퇴하라. 이 시각 이후로 우리는 대한민국의 모든 주권자들과 함께 윤석열 정권을 종식하는 데 함께 나설 것이다. 우리는 윤석열 정권의 퇴진을 넘어 한국 사회의 불평등 체제를 종식하고 국민주권이 만개하는 대전환의 시대를 열기 위해 더 큰 투쟁의 길을 힘차게 열어나갈 것이다. 감사합니다.